오늘은 이월 삼일 어, 즐거운 목요일입니다. 어, 우리 애청자님들 어, 설 잘 지내셨나요? 어, 돈 먹는 개미는 어, 미국장의 비중이 더 크기 때문에 어, 설 연휴에도 어, 재미나게 어, 재미나게 주식 투자, 어, 행복한 투자 어, 이어갔습니다. 어, 우리 한국장만 쉬었지 어, 미국장은 쉬지 않았죠? 어, 미국장은 쉬지 않았죠. 어, 어, 오늘은 이월 삼일 음, 음, 선진국 시장, 어, 미국 시장 같은 데도 조금 투자를 해봐야겠죠. 어, 재미납니다. 음, 정말로 자본주의 국가죠. 어, 자본주의 국가, 어, 최강국, 어, 미국입니다. 어, 애플, 어, 이런 주식 보면 어, 정말 극찬을 안 할 수가 없죠. 극찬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어, 대주주와 어, 소액주주들을 어, 어, 그, 어, 대주주만을 위한 정책을 피지 않죠. 미국 어, 주식들은, 어, 미국 주식회사들은 어, 대주주만을 위한 어, 그런 어, 계략과 아주 간사함과 그런 것이 없습니다. 대주주나 어, 소액주주나 똑같아요. 어, 불평등하게 어, 차별하지 않습니다. 우리 한국 시장처럼 많이 좀 닮아가야죠. 어, 한국 시장도 어, 좀 지존만 하지만 어, 좀 좋은 거는 어, 미국 시장의 이런 자본주의, 어, 좀 투명함, 어, 좀 평등함, 어, 대주주와 소액주주를 어, 구분하지 않고 어, 좀 모두가 다 좀 어, 부자가 될 수 있는 어, 이러한 정책들, 어, 이러한 어, 좀 마인드 이런 건 좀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미국 주식을 어, 미국 주식 시장을 보다가 한국 주식 시장을 보면요. 어, 그 말이 맞아. 한국 주식의 비중은 어, 줄이고요. 어, 선진국 시장의 주식을 늘리고 싶은 마음이 어, 뭐, 뭐 아무것도 아닌 돈 먹는 개미도 그런 어, 생각을 하는데요. 어, 정말 전문적인 투자자 집단, 전문적인 어, 투자자들은 어떻겠습니까? 이 신흥국 시장 바라보면서 어, 미국 시장과 어, 빼고 싶죠. 그냥 단타하고 싶고 좀 먹었으면 그냥 빼버리고 싶죠. 어, 미국으로 가고 싶어요. 어, 어, 우리 한국 시장도 좀 투명성이 확보되고 어, 좀 자본시장에 어, 좀 시장 개입을 국가가 좀 덜 하면서 규제도 좀 많이 풀어주고 어, 좀 모두가 좀 행복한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이월 삼일이지요. 이월 삼일 오늘 목요일입니다. 돈 먹는 개미는, 어, 삼천팔백만 원 정도의 매도, 한 육백만 원 정도의 매수, 한 삼천이백만 원 정도의, 어, 주식 비중을 줄였습니다. 그동안, 어, 현금 비중을 좀 늘렸기 때문에, 어, 주식 비중 줄이죠. 어, 오십삼만 원 정도의, 어, 오랜만에 한 고기값 벌었죠. 어, 실현 수익률은 일 점 사이 퍼센트 정도 되었습니다. 어, 욕심들은 좀 내려놓으시라. 아직 이게 기술적 반등인지 추세 전환인지를 알 수가 없죠. 어, 그럴 때는, 어, 현금 비중 또 늘리시고 우리 수익 실현 또 차곡차곡 쌓이시고, 어, 이 이십만 원, 십만 원 이렇게, 어, 푼돈들 모이다 보면요, 그것이 몇 억이 되고요, 그것이 몇십억이 되고 그 몇백억 되겠죠. 몇천억 번 사람들도, 어, 맨 처음에 한 방에 천억씩 벌지 않았겠죠. 다들 이렇게 몇십만 원 주워 담다 보니 한 천억씩 벌었겠죠. 어, 올해입니다. 올해. 어, 올해 이천이십이 년에 문을 열자마자 고통스러웠죠. 엄청나게 고통스러웠습니다. 어, 돈 먹는 개미 이천이십이 년도에는요, 매수를, 어, 한 오억 사천 정도, 매도를 뭐 한 삼억, 삼억 사천 정도, 한 이억 정도의, 어, 순매수였습니다. 주식 비중을 한 이억 정도, 어, 늘렸죠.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억을 늘렸다. 이, 어, 십이월 달에는요, 어, 주식을 좀 팔았죠. 어, 이억 원의 현금 비중을 늘리고 주식 비중을 줄인 만큼, 어, 이월 달, <clears throat> 일월 달, 이천이십이 년 일월이 시작되자마자, 어, 폭락이 나오는 장에서, 어, 좀 주식을 주워 담았다. 한 십이월 달에 판 이억을, 어, 일월 달에 한 이억 주워 담았습니다. 어, 일월에 수익 실현은 한 삼백칠십만 원 정도 됐죠. 참 인건비도 안 나오죠. 삼천칠백을 먹어도 모자라는 판에, 어, 인건비도 참 나오기 힘든 그런 이천이십이 년 일월이었습니다. 어, 이월 삼일 좀 바뀌었죠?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어, 이월 삼일 목요일 컨텐츠용 계좌입니다. 컨텐츠용 계좌 쥐조시드. 어, 한 천만 원 가지고 노는 쥐조시드죠. 어, 좀 바뀌었죠? 우리, 어, 또리님이 좋아하는, 어, rebalancing을 좀 했어요. 메리츠화재를 한 백칠십만 원 정도 수익 실현했습니다. 아, 삼백 퍼센트까지는 못 가져가겠다. <laughs> 삼백 퍼센트까지는.
어, 여기 계좌는요, 돈의 투입을 더하지 않죠. 어, 단돈 구백오십만 원과 배당받은 한 육십만 원을 포함해서 한 돈 천만 원으로 노는 계좌입니다. 어, rebalancing은, 어, 어떤 한 종목의 비중을 줄여서요, 어떠한 종목의 비중을 늘리는, 어, 그런 거죠. 더 이상의 돈은 투자가 안 되고 그냥 단돈 천만 원으로만 노는, 어, 그런, 어, 계좌다. 어, 수익 실현을 뭐 한, 뭐 한 이백만 원 이제 하게 되나요? 한 백칠십만 원 또 했으니까 이제 계좌의, 어, 시드는 구백오십만 원에서 배당받은 한 육십만 원 돈과, 어, 수익 실현한 한 백칠십 몇만 원 돈, 뭐 한 이백 얼마가 늘어나서 이제 한 천이백, 천삼백만 원의 시드가 되는 겁니다. 이런 것이, 어, rebalancing을 잘하고, 어, 수익 실현과 종목 선정을 잘한다 그러면 이 구백오십만 원의 시드는요, 어, 한 몇 년 지나서 일억의 시드가 될 것이고요, 십억의 시드가 될 것이고요, 백억의 시드가 되겠죠. 우리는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하는 겁니다. 소액으로라도 구백오십만 원을 투자해서 한 삼사백만 원을 먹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 한 이십 년 배당받으러 가는 계좌죠. 어, 계좌죠. 우리는 이래서 소액으로라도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구백오십만 원으로 시작을 했지만 배당을 한 육십만 원 받았고, 어, 수익 실현을 또 한 백팔십만 원 뭐 이렇게 해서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의, 어, 수익이, 어, 합쳐져서, 어, 구백오십만 원이 아닌 지금은 한 천이백만 원의 시드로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메리츠화재의 수익 실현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에서 메리츠화재를 수익 실현하였고요. 어, 에스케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졌던, 거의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떨어졌던 에스케이를, 어, 메리츠화재의 수익 실현한 금액으로 어, 에스케이를 샀습니다. 에스케이를 샀습니다. 어, 이제 한 일 년, 이 년 또 가는 거죠. 이, 이 계좌는, 어, 얼마나 커나가나 구백오십만 원의 시드가 언제 일억이 되느냐를, 어, 알려주는 그러한 계좌입니다. 돈을 빼지도 않고요. 돈을 더 투입하지도 않은 채 구백오십만 원으로 시작한, 어, 이 계좌가 언제 일억이 될 수 있느냐? 천 퍼센트, 천 퍼센트의 수익 실현을 해서 언제 일억이 될 수 있느냐를 관찰하는 그러한 컨텐츠용 계좌입니다. 어, 잘 따라오시면, 어, 잘 따라오시면 이 계좌가, 어, 일억이 돼가는 것을 볼 수 있겠죠. 코스피는 이천칠백이십 많이 떨어졌습니다. 어, 미국 시장, 우리 설 연휴가 있는 시, 시, 어, 시, 어, 설 연휴 동안 미국 시장은 많은, 음, 급 급반등을 하였고요. 아주 재미났어요. 아주 행복한 투자를 했습니다. 어, 근데 어, 재수가 없게 또 전쟁이 <laughs> 전쟁이 또 막 뭐 이럴 때 또 문을 열죠. 어, 어, 올라갈 때는 어, 설, 어, 설이라고 쳐놀다가 어, 이제 개장하려니까 또 전쟁 나려고 하죠. <laughs> 어, 하지만 오늘, 어, 오늘 반등, 음, 짭짤하고 재미있죠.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요. 아직 추세가 전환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수익 실현들은, 어, 조금씩 분할 매도로 하고 가시라. 아, 이월 삼일입니다. 이월 삼일 목요일 케이비증권, 어, 공모를 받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또 역시 컨텐츠용 계좌 이 번이죠. 어, 지조 시드 이 번입니다. 엘지에너지 솔루션은, 어, 돈 먹는 개미는 한 백 주, 백몇십 주 받았어요. 백몇십 주를 받고 일곱 주를 남겨놨는데, 어, 계산을 잘못해서 여섯 주밖에 안 남았습니다. 어, 원래 일곱 주만 남겨놓고 시초가에 다 던졌는데, 어, 손이 떨리는 바람에, 어, 손이 떨리는 <laughs> 바람에 어, 손이 떨리는 바람에 계산착오로 여섯 주뿐이 안 남았죠? 일곱 주를 남겨놨는데 개이득이죠? 개이득이죠? 육십만 원에 팔았다. 오십팔만 원, 오십구만 원에 팔았다. 어, 엘지에너지 솔루션, 어, 여섯 주는 한번 들고 가보자. 어, 들고 가보자. 어, 너의, 어, 변동성이 어떤지 한번 들고 가보자. 어, S, 어, 이 계좌는요, 단 두세 번의 공모로 어, 한 일억 원 가까이의, 어, 수익 실현을 한, 어, 공모, 공모 전문, 어, 공모, 공모 전문, 어, 컨텐츠용 계좌죠. <laughs> 단 몇 번에, 단 몇 번에 지금은 병신되고 있는, 어, 카카오뱅크 아주 짭짤했죠? 아주 짭짤했죠? 지금은 병신돼 있지만, 어, 엘지에너지 솔루션도 뭐 육십만 원에 판 것이 지금 많이 떨어졌죠. 어, 구경하려면 그 고통을 받아야겠죠. 남의 카드를 확인하려면, 남의 히든 카드를 확인하려면, 어, 위험 부담은 감수해야 된다. 어, 시초가에 일곱 주만 남겨놓고 판다는 것이, 어, 손이 떨려서 여섯 주밖에 안 남았는데 개이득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공포의 장에서도 좋지요. 어, 주주 환원 정책 박수!
훌륭한 회사죠. 훌륭한 회사죠. 소액주주를 무시해서는 회사 날아갑니다. 애플 자사주 매각, 자사주 매입뿐이 아니죠. 애플, 애플 육조 원에 각, 아니 얼마야? 육, 얼마지? 육백조인가? 애플은 육백조 원, 육백조 원, 육백조 원, 육백조 원, 육백조 원 자사주 소각해버립니다. 애플이라는 회사는 미국의 세계 최고 기업 애플이라는 회사는요, 자사주 매입뿐만이 아니라 육백조예요. 육백조. 어, 육백조 원의 자사주를 소각해버린다. 이게 자본주의죠. 이게 주주 친화 정책입니다. 소액주주, 대주주, 어, 불평등하게, 어, 대우하지 않고요. 소액주주와 대주주, 어, 같이 부자 만들어주는, 어, 회사. 이런 회사를 우리는 명품 회사, 어, 애플이라고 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주주 친화 정책 하겠다. 당연하죠. 자본주의의 첫 번째 원칙입니다. 주식회사의 첫 번째 원칙이에요. 소액주주, 대주주, 어, 불평등하게 대우하지 말고 똑같이 부자 만들어줘야겠죠. 에스케이하이닉스 이 폭락장에, 어, 회사가 좋다. 회사가 좋다. 어, 롯데쇼핑 칠만 칠천칠백 원에 일곱 주를 주워 담았고요. 코스맥스 어, 칠만 이천 원에, 어, 열다섯 주 주도 담았어요. 신한 알파리츠. 저기 빼꼼하게 보이는 에이케이홀딩스가 있죠? 어, 백십일 주. 마이너스 한 삼십 퍼센트 갔는데, 어, 지금은 평단이 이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 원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어, 좀, 어, 좀 구경하다가 뭐 만 육천 원, 만 오천 원도 자신이 있죠. 돈 먹는 개미. 에이케이홀딩스 구천구백 원 하라. 구천구백 원 하라. 구천구백 원. 물량 조절과 비중 조절을 잘하면요, 에이케이홀딩스가 구천 원이 와도 무섭지가 않고 기다려지죠. 에이케이홀딩스 구천 원에 좀 사보자. 한 삼십 년 가지고 가게. 어, 에이케이홀딩스 한 구천 원에 좀 사보자. 어, 삼십 년 가지고 가게. 어, 이게, 이게, 어, 어, 물량, 어, 비중 조절만 잘하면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 가는 에이케이홀딩스를 재미나게 물량을 늘려서 지금 마이너스, 어, 뭐 일 퍼센트 됐나? <laughs> 평균 평단가를 이만 오천 원에서 뭐 만 칠천 원까지 뭐 백십일 주 샀는데 뭐 구천 원 오면 한 백 주 더 사면 되지요. 구천 원 오면, 어, 에이케이홀딩스가 구천 원을 가든 오천 원이 오든, 어, 비중 조절만 잘하면, 어, 우리는 기다려볼 수 있겠죠.
어, 지금 이 두 번째, 어, 케이비증권 이, 이, 이 컨텐츠용 계좌는요, 한 이십 종목을 주워 담았어요. 저 밑으로도 지금 아주 많죠. 어, 주가의 등락을 보면서 팔아칠 건 팔고요. 더 떨어지는 것은 주워 담아서 이월 한 달간의 인테리어 공사, 어, rebalancing을 끝내놓고, rebalancing을 끝내놓고 삼월 일일서부터는 이제 일 년 동안, 어, 추가적인 매수나 매도가 없이, 어, 내가 산, 어, 이월, 일월, 이월 달에 산 내가 산 종목들이 과연 잘 산 것인지를, 어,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어, 케이비증권은 두 번째 컨텐츠용 계좌는 이랬습니다. 어, 미래를 보는 남자, 돈 먹는 개미죠. 미래를 보는 남자. 우리 애청자님들, 어, 돈 먹는 개미가 수시로요, 수시로 수젠텍 이야기를 해드렸죠. 수젠텍의, 어, 비중이 어, 지금 어느 정도 실려 있다라는 얘기도 해드렸죠. 어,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어? 진단키트주 아무리 쓰레기 잡주 무덤주지만, 어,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진단키트주는 하나 주워, 음, 좀 비중을 싣고 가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한 육 개월 전서부터 이야기를 했죠. 암만 이야기를 해도 어, 그 쓰레기 잡주를 내 주식 계좌에, 어, 담아놓고 가는 그 용기와, 어, 미래를 볼 수, 볼 줄 아는 그 해안과, 어, 수젠텍의 급락을 하는, 어, 그러한 것을 참아내는, 어, 심장의 담대함이 없다 그러면, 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못 먹는 거죠. 이런 쓰레기 잡주 무덤주로 만 이천 원에 못 주워 담는 거죠. 어? 또 한 이만 원, 삼만 원 가는데, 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또 날아가는데, 돈 먹는 개미 지금 수젠텍으로 지금 얼마를 먹었는지를 모르겠다. 어. 돈 조금 담아서, 어, 돈, 돈 조금 담아서 이 그냥 만 이천 원만 와서 사고 이만 육천 원에 팔면 되는, 어, 이런 수젠텍 이런 쉬운 종목으로, 어, 담대함이 있어야 되고요. 용기가 있어야 되고요. 미래를 내다볼 줄 아는 혜안이 있어야겠죠. 어, 돈 버는 개미는 영상이 다 남습니다. 지우는 영상 하나도 없죠. 어, 주식 투자는요, 종목 선정이 무지 중요하지만요, 나무보다는 좀 숲을 볼 줄 아는, 그리고 좀 기다릴 줄 아는, 어, 좀 무거운, 너무 가볍지 않고요. 어, 좀 무거운 마인드, 행복한 투자. 어, 주식이 올라도 좋고 주식이 떨어져도 좋고 에이케이홀딩스가 올라도 좋고 에이케이홀딩스가 구천 원이 와도 좋은 그런 행복한 투자를 하는 것만, 것만이, 어, 재테크를 성공으로 이끌어줍니다.
어, 너무 무덤주 쓰레기 잡주라고 겁먹지 말고요. 겁먹지 말고요. 이런 수젠텍 같은 거 관심을 가져야 된다. 저도 전 영상에 말씀드렸죠? 지금 오늘 많이 올랐었잖아? 저, 저 뭐야, 쓰레기. 저 크래프톤 이런 거. 신풍제약도 오늘 뭐, 어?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어? 얼마나 재밌어. 이십만 원 하던 게 구십 퍼센트 떨어져갖고 이만 원에서 저 춤을 추고 노는 저런 신풍제약 종목을, 어? 그냥 놔두냐 이거야. 얼마나 재밌냐고 짜릿짜릿하니. 이십만 원에서, 어? 구십 퍼센트 떨어져서 이만 원 와 있는 저런 종목들로, 어, 지금 돈을 벌지 못한다. 돈 먹는 개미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수젠텍이나 신풍제약으로 돈을 벌지 못했다. 반성들 하시기 바랍니다. 반성들 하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시간은 오후 열두 시 십삼 분이었고요. 맛난 점심들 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힐러 돈 먹는 개미였습니다.